길이를 재는 단위에 대해 알아보고 표준 단위인 센티미터도 알아볼까요? 길이를 잴 때 사용할 수 있는 단위를 주변에서 찾아볼까요? 물건이 없으면 손이나 발을 이용해서 잴 수 있어요.
길이를 잴 때 단위로 사용할 만한 물건을 찾아왔어요. 짠! 클립, 풀, 크레파스, 연필이에요.
모두 길쭉해서 단위 길이로 쓸 수 있겠네요. 색테이프의 길이를 은서와 은서 어머니가 재었어요. 은서는 뼘으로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. 어머니는 뼘으로 하나, 둘, 셋, 세 번. 색테이프의 길이는 은서의 뼘으로 4번, 엄마의 뼘으로 3번이랍니다.
길이를 재는 단위가 달라서 길이를 잰 횟수도 달라지네요.
맞아요. 그래서 표준 단위가 필요한 거예요. 표준 단위인 1cm에 대해 알아볼까요? 자에서 큰 눈금 한 칸 사이의 길이는 모두 1cm예요. 1cm를 쓸 때는 1은 크게, 센티미터는 조금 작게 이렇게 쓴답니다.
아하! 길이를 잴 때 센티미터로 나타내면 정확한 길이를 잴 수 있겠네요.